평일 낮 12시 20분 KBS 44기 성우들과 함께 듣는 오태훈의 시사본부.
점심 먹고 시사 한입. 아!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네, 패트롤 전북 함앵커 간다. 오늘은 전통시장을 찾아왔습니다. 뉴스에서 보도해드린 것처럼 한 대부업체 대표가 상인들의 돈 수백억 원을 달고 달아나 잠적한 사건이 우리 지역에서 발생했죠. 경찰이 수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얼마 전 대부업체 대표가 붙잡혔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요, 여전히 망연자실한 상인들의 안타까운 사연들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 중심 상가 상인회를 찾아왔는데 먼저 전주시 중앙시장 상인회 반봉현 회장님을 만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피해자는 지금 뭐 많이들 계시는데
네.
이게 지금 드러내지는 않고 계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실제 드러난 사람이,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외부적으로 이제 드러난 사람이 있는데 어저께도 내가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피해 액수가 상당히 큰가 봐요.
한 분당 뭐 액수 차이가 크잖아요. 몇 천만 원에서 10억대 넘는 피해자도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확인한 사항이 아니라 사실 이거 확인할 수는 없는 거고, 시장 내에서 이렇게 들어보면은 억 단위는 넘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이렇게 아주 큰 액수도 있다고 하는데, 항상 사람이 이제 뭐가 터지면요 얼마 터졌네 그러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그것은 확인할 사항이 아니고 대충 이야기 들어보면 억대가 넘은 사람이 몇 분 있어요.
음, 네.
제가 들은 정보는, 그래 제가 들고 있는 소문인데 부부간에라도 모르는 돈을 투자를 했는가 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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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혹시 이 문제가 확대가 돼가지고 부부간에 어떤 문제가 생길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노출 못하고, 또 만약에 이분이 변상할 조건이 있더라도 이분들은 그냥 기다리는 쪽으로 있지 않느냐, 그렇게 이야기가 많아요 지금.
예. 그렇죠. 예. 다양한 방식으로 돈을 지금 맡겼습니다. 시장 상인들 사이에 이런 사건, 사기 사건, 피해 사건이 지금 처음이신 거죠?
이렇게 대형으로 피해 사건은 좀 처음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주모자가 누군지는 몰라도 이 사람이 여기 근무에 모 신협에 근무하면서 상당한 신뢰도가 많았어요.
네. 예.
또 신뢰도 좋았고,
그 신뢰가 쌓였던 그 대부업체 직원이 와서 고수익의 이자를 주겠다고 하면서 실제 그 약속을 지켰고 하다 보니까 그 액수가 커진 거잖아요.
이게 상인들하고 많이 이제 친화적도 있었고 진짜 신뢰도가 높았어요. 높았고 이분이 거기 나왔을 때 아마 이 업종 대부업계를 이제 하나의 제2금융권을 설립한다는 그런 소문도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예, 이 사람이 이게 지금 제가 알기에는 한 3년 됐는데요.
예.
한 3, 4년 정도 됐는데, 그 사실 이번 제안도 우리 측에도 왔었어요. 예, 몇 년 전에. 내가 이제 상인회장으로서 이렇게 이제 상인회장이다 보면 어느 집에 어떤 여유자금이 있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정확히는 몰라도. 네. 그런 사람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 어떤 고의자 그 사람도 아는 것이. 그래서 그때도 우리는 과감히 우리는 거기에 알선도 또 못하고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천할 만한 그런 능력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상인회하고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겠다.
예. 직접 찾아와서 그 <laughs> 이자, 그 수익을 상가들의 어떤 자세한 정보들을 좀 알려달라.
네.
야, 이런 말을 직접 할 정도의
몇 년 전 됐었어요. 제가 알기에는 이제 터지고 나니까인데, 아, 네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구나 하고.
시민들 입장에서는 또 상인 입장에서는 뭐 합법적으로 지금 이루어진 대부업체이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있겠어? 그리고 그 대부업체 사기에 대해서 뭐 교육을 받을 그런 주어지지도 않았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냥 어찌 보면 무방비 상태에서 지금 평상시에 제2금융권 직원이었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정황상 신뢰가 쌓였고.
물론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이분이 이제 여기 시장에 있으면서 그때는 그 일일 외판원이라고, 아니 수금사원이라고 할까요?
예. 예.
아마 그때 그 은행 제2금융권에 근무할 때 그때 그렇게 근무하면서 순환근무인가요?
예.
뭐 순회근무라고인가 몰랐는데 그렇게 하면서 상인들한테 상당히 신뢰도가 쌓여 있었고요.
예.
또 사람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아주 착했고 또 누구나 이렇게 믿을 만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아마 그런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상인들이 더욱 그분한테 이렇게 이번에 투자를 하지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예. 예. 참, 이 참 믿었던 사람에게 이제 뒤통수를 맞은 셈이 됐습니다.
어제 상인들하고 피해본 분들하고 저녁에 잠깐 그 이야기를 주고받았는데요.
예.
이분들이 4월 27일인가 그날까지도 투자금을 받아갔답니다. 그날까지도.
예.
그랬는데 그 이후로 이제 한 일주일 4월 27일인가 28일인가 그 사이 그날까지도 투자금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잠적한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4월 27일 가까이에 투자한 사람들은 고수익의 이자를 한 번도 받지 못하고 지금 고스란히 피해자가 된 상황이네요.
아니, 어제 이야기 들으니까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받았기 때문에 투자를 다시 한 거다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도.
그 전부터 계속 조금씩 조금씩 투자 금액을 늘려왔군요.
예. 예.
예.
이게 아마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물론 이제 법에서 어떤 판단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 생각에는 금액을 늘리기 위해서, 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수익을 제공했지 않느냐, 즉 계획적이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해요. 18%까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월 18%요?
예, 그건 확인된 사항은 아닙니다. 다만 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면 1,000만 원을 한 달에 맡기면
예. 18만 원.
30일이 지나면 18만 원씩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1억이면 180만 원이고.
그렇죠.
연도 아니고 월 이자로.
예, 월로요. 엄청난,
그러니까 상인 입장에서는 장사도 안 되는데
예.
아는 사람이었고 제2금융권에 근무했던 사람이니까 믿고 맡겼고 실제로 또 이자가 순환이 됐고 지급이 됐기 때문에 그 액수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갔던 것이군요.
순환이 됐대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는 적은 액수부터 해가지고 적은 액수가 투자됐을 때는 선이자가 잘 돌았답니다. 아까 이제 액수가 누적이 되다 보니까 많아지다 보니까 이자가 미뤄지고 미뤄지고 하다가 이렇게 이런 사건이 이제 터진 것이죠.
지금 뭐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말씀은 안 하시겠습니다만 드러낼 수 없는 그런 분들도 계시겠고 좀 많이 좀 이 코로나 정국 때문에 더욱더 침체된 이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더 다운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이제 물론 이제 투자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좀 마음이 아프죠. 참 어렵게 마련한 돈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그렇게 큰 액수를 번다는 건 참 힘든 문제입니다. 근데 그만큼 노력을 해서 이제 한숨에, 예, 단숨에 어쨌든 이제 이렇게 피해를 받는데 그분들한테는 어떤 그 위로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드린다고 해서 그분들이 그것이 재산이 환원되는 것도 아니고 때문에, 다만 앞으로는 어떤 이렇게 우리 시장의 전통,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시장에서 이런 큰 대형사고, 금융사고가 안 났으면은 바람이에요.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이번에는 이 대부업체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라고 전주시에 성명서를 발표한 전주시민의 이문옥 사무국장을 만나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대부업체 이런 유사 수신행위, 구체적으로는 사기 행각인데요.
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지금 우리나라 경제적 구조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금리가 너무 낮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돈을 벌더라도 은행에 맡기면 거의 연리 1%, 2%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후를 준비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면서 돈을 융통해야 될 분들이 맡길 만한 금융회사가 실질적으로 없는 셈입니다.
그렇죠.
현실적으로 없는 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금리를 높게 준다면은 그러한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산업 구조가 이제 바뀌면서 이제 노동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시대보다는 노동보다는 사무직이나 영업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구조적으로 발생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전주시 관내에 지금 대부업체 등록돼 있는 것이 100여 개가 넘는군요.
예. 예, 한 2년 전에 전주시 정보공개 청구에서 받은 자료는 한 99개, 100개 전후였습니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영업활동을 하는 대부업은 전주시가 파악하고 있기로는 5개에서 10개 사이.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름만 걸쳐준 대부업체가 맞는 거고요. 미등록 대부업체는 이제 파악이 안 되는 거고요.
예. 그러면 대부업 등록까지는 전주시가 하겠습니다만 그 뒤에 관리감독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도 하게 돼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담당 행정으로서 지도 감독은 해야 되는 거죠.
예.
몇 년 전에 경기도라든지 서울시는 대부업체 전수조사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영업하지는 않고 있는 그런 대부업체 이제 폐업을 유도하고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법적인 대부업을 유지하고 있는 업체에 대해서 행정 제재를 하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주시 같은 경우 전라북도는 그런 경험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야,
실제 행정 공무원들이 이런 금융에 대한 지식이 좀 부족한 편입니다. 그러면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실태 파악부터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 이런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도 전주시가 대처하는 방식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대부업체는 금융회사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신, 그러니까 예금을 받아들일 못하는 거거든요.
대출만 해주는 거죠?
예, 대출만 해주고 자기 돈으로 대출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번에 이제 그 대부업체에 돈을 맡긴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법적인 테두리를 벗어나서 사기 행각에 희생이 된 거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전주시의 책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전주시 행정은 대부업에 대해서 어떠한 규제를 하거나 이런 거보다는 실태 파악만이라 파악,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요건을 가지고 등록해 주세요 했을 때 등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법적 테두리 안에서 법도 허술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런 피해 주민들의 이제 호소도 많이 듣고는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전주시가 피해 주민들에게 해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네.
다만 이런 피해자들의 수도 크고 수도 많고 피해 금액도 크기 때문에 피해자들에 대한 앞으로의 뭐 나름대로의 뭐 법률 자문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피해자 중에 아주 큰 생활의 위험에 처할 정도의 피해를 당하신 분들에게는 긴급 생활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전주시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전주시에 등록된 대부업체들의 영업활동을 전수조사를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예, 구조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전주시에 좀 요구하는 게 뭐냐면은 그동안 대부업체 실태 파악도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요.
예. 예, 예.
대부업체들이 현재 몇 개나 실질적인 영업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대부업체들이 영업을 지금 하고 있지 않다면은 과연 앞으로 영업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보이는지 그런 실태 파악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예, 예. 네.
좀 더 들어가면은 그 대부업체들이 서민들에게 돈을 빌려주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관한 대부 계약서가 있을 거예요. 대부 계약서에 필수 기재사항 언제부터 언제까지 빌려주고 금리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대출 받은 분이 본인이 확실한지 본인 자필 서명을 했는지 그 다음에 관련 계약 서류가 아직도 보관 최소한 5년 정도는 보관해야 되는데 5년 정도에 보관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대부업체 이번 경우에 같이 고금리를 미끼로 뭐 유사 수신 행위를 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대부업체 영업을 위해서 과장 광고를 한다든지 이런 것을 좀 전수조사를 통해 전주시가 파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오늘은 얼마 전 발생한 대부업체 대표의 사기 사건 관련해서 가장 피해가 컸던 곳을 찾아서 상인들의 입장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또 전주시의 대부업체 실태를 파악하고요, 관리에 감독해달라는 요구의 목소리도 들으셨죠. 대부업체 대표가 경찰에 붙잡혔다고는 하지만 상인들은 맡겼던 돈을 되돌려 받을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답답함만 클 것 같습니다. 검거된 대부업체 대표는 과거 전통시장 인근 제2금융권에서 일을 했다고 하죠. 범행 이전에 몇 차례 일명 일수거래를 통해 상인들과 두터운 신뢰도 쌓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기간에 수익을 내서요, 높은 이자를 주겠다면서 투자금을 끌어모은 뒤에 연락을 끊고 잠적해 경찰에 검거가 되었습니다.
자, 사기 사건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오늘 이어서 전주지방검찰청 중요경제범죄조사단장을 맡고 있는 임채원 부장검사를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이 전통시장 상인분들 사건 소식 접하시고 어떠셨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경기도 더 어려운데.
평상시에 사실 이제 임채원 부장검사님과 저희 프로그램 결을 통해서 1시간 동안 이 사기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배경이 바로 이제 검사님도 피해자였다. 바로 이런 부분, 대한민국 검사가 사기 피해를 봤다.
예, 저도 <laughs> 사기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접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말씀에 공감을 하고 계시는데 일반 시민 대상 강의도 많이 하고 계시다고요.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장 무엇부터 말씀을 좀 해주십니까? 사기 관련해서는.
사기 제일 중요한 게 합리적인 의심을 하라는 거죠. 그 사기범이 하는 말을 상식에 비추어서 그게 과연 가능한 것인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근데 그 상황이 되면 합리적 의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전에 이제 이 사기범이 어떻게 접근을 해서 어떤 식으로 속이고 그 수법을 잘 알고 있어야 최면에 안 걸리는 거죠.
예. 그러면 죄송합니다만 검사님 피해 사건에서는 합리적 의심을 안 하셨습니까? <laughs>
<laughs> 저는 너무 믿었기 때문에 금액은 그렇게 크진 않, 650만 원이라고 되는 그 너무 그렇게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자 받으려고 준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관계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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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건, 이 전통시장 대부업체 사기 사건을 비롯해서 상당히 많은 그리고 비슷한 또 내지는 신종의 다양한 수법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예, 예, 예.
나오고 있죠. 그 어떤 유형들로 좀 저희가 좀 피해 사례를 좀 보면 좋을까요?
신종수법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에 그 지금 작년만 하더라도 지금 피해 금액이 5천억이 지금 넘거든요.
예, 예.
가장 안타까운 게 작년에 뉴스도 났지만은 평소 학생들을 상대로 보이스피싱을 당하지 말라고 교육하던 교사가 출산 휴가 갔다 온 1년 뒤에 최신 수법을 모르는 바람에 3억 원을 사기를 당한 그 최신 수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그게 전화 가로채기라 그래가지고 휴대폰에 악성 앱이 깔리면 이분이 받는 전화나 거는 전화나 모두 그 보이스피싱범한테 가게 돼 있습니다.
예. 현직 교사신데. 예, 예.
예.
아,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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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제가 전화를 받고 이게 이제 사기인지 아닌지 몰라서 합리적 의심을 한 뒤에 그 전화한 그 사기를 이제 하는 사람이 뭐 누구 검사입니다 하고 했을 때 제가 그걸 의심해서 이제 인터넷에 누구 검사를 입력하면 실제로 검사가 나오게끔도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보통 하니까 휴대폰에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 나는 서울중앙지검 아무개 아무개 검사인데 당신의 그 계좌가 그 이 사기범 거기에 뭐 연루돼 있다.
아, 예, 예.
그리고 구속영장까지 발부돼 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거기서 검사 얘기 나오고 구속영장 얘기 나오면 벌써 사람이 최면에 딱 걸리거든요.
예, 예.
그럼 이제부터 조사를 할 테니까 앱을 깔아라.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서 뭐 anti 그 스파이라 그래가지고 경찰청에서 악성 앱 검사하는 그게 있습니다.
아,
그걸 깔으라 그러고 그다음에 원격 조정할 수 있는 팀뷰어라고 하는 그걸 깔으라 하면서 까는 순간 이제 그 악성 앱이 깔립니다.
예, 예.
그러면 나의 연락처가 다 털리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또 연락을 해서 또 거기서 또 사기를 치고 막 이런 상당히 심각합니다.
아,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는 나는 절대 피해자가 되지 않을 거야 라고 합니다만, 방송 전에 검사님께서 과거 10년 동안 이 사기 사건의 피해자가 무려 절반 가까이 증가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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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내용 좀 말씀해 주세요.
최근에 그 매일경제에서 나왔는데요.
예.
최근에 2009년도에 22만 4천 건 사기 건수가 그 대검 통계인데 2019년 작년에 33만 3천 건입니다.
예, 예. 예.
48%가 증가를 했는데 이에 반해서 피해자는 과거 내가 지금 검사한 지 31년째인데 그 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무방비 상태입니다.
예, 예.
지금.
그렇게 많이 늘었습니까?
심각하죠. 예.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신종 사기 같은 게 많아져서.
신종 사기뿐만 아니라 건수가 그렇게 늘었으니까 상당히 뭐 경기도 어렵고 그러니까는 그 자꾸 이제 그 수법이 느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옛날 같으면은 이제 절도범이 좀 많았는데 지금 이제 CCTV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절도 요새 지하철이나 뭐 그 버스에 그 소매치기 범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CCTV가 있어서 그러니까는 이제 시대 흐름에 따라서 절도나 뭐 강력범죄는 좀 많이 주는데 그에 비해서 사기 범죄 요새는 이제 비대면 요새 사기꾼 특징은 비대면 피해 금액이 다액이고 피해자도 많다는 거죠.
예, 예. 비대면. 예.
그러니까는 머리만 잘 쓰면 이제 한복을 챙길 수가 있으니까 자꾸 이제 사기범이 진화를 하는 거죠.
어찌 보면 근데 사기에 대한 예방교육이랄까요?
예.
이걸 접할 기회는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거의 그렇죠.
언론에서조차도 사실 많은 말씀을 전해드리지 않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예. 별로 관심도 없고 뭐 강의 교육을 하려고 해도 뭐 하는 방법도 모르고.
예.
근데 저는 예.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뉴스를 통해서나 겨우 지금 하고 있는 정도인데, 예.
그렇죠. 예, 예, 예. 저희들도 수사기관도 마찬가지죠. 사건이 터진 이후에야 이제 고소장이 들어와야 그제서야 살피는데 그때는 벌써 사기범은 사기를 치고 또 사기 치는 단계에서 무혐의 증거를 다 만들어 놓는 상황이라 상당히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주기 어려운 상황이죠.
예. 예.
그래서 통계를 보면은 고소장이 들어와도 사기로 기소되는 게 20%가 조금 넘을 정도거든요.
예.
한 80%가 무혐의가 된다는 것은 이게 첫 그 거래 단계, 돈 거래 단계에서부터 이 피해자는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더 문제는 요새처럼 경기가 어려운데 그냥 교도소에서 살고 나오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더 이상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예.
피해자는 고소를 하면서 피해 회수하는 게 1차적인 목적인데 그냥 몸으로 그냥 해결하겠다고 하면 더 이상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전통시장 사기 사건 같은 경우에 지금 뭐 피해 액수가 420억 원대. 그런데 이 고소를 하지 않는 피해자까지 합산하면 이제 뭐 1,000억 원대가 될 것이다. 고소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 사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이제 드러내지는 것을 꺼려할 수도 있습니다만 고소를 하지 않았을 때 오히려 좀 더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뭐 회유책도 있을 것 같고요.
예. 그게 이제 사기범들이 이제 그 협상을 하죠. 너희들이 집단으로 해서 고소를 하면 일단 그 사람들한테는 내가 너 나중에 최후 뭐 보상을 안 해줄 거는 문제고 물론일 뿐만 아니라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면 그래도 일부라도 챙겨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개별 협상을 해서 이 집단 대응을 못 하도록.
예. 예, 예. 하하. 예.
근데 같이 이렇게 집단으로 같이 해야 이게 좀 더 처벌도 좀 강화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분리 작전을 피니까 좀 그렇습니다.
예. 전주지방검찰청의 중요경제범죄조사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 오셔서 이제 많은 활약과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공감 토크 결에서 저와 진행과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이후에 더 강의 횟수가 늘었고 더 많은 분들이 <laughs> 검찰청으로 전화를 하신다면서요. 그만큼 피해자가 많다는 또 얘기가 될 수.
피해자가 많죠.
예.
그리고 주로 이제 제 강의가 주로 이제 제가 수사를 했거나 제가 이제 상담을 했거나 이런 거를 그 사기 그 형법의 구속 요건에 맞추어서 좀 체계를 잡아서 이렇게 하거든요.
예.
제가 봐도 상당히 한 3년 정도 그동안 강의를 이제 했는데 내가 스스로 봐도 <laughs> 공부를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사람들한테 굉장히 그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간혹 강의를 이제 마치고 나면 한두 사람이 찾아와서 그랬습니다.
예.
검사님 어떻게 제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오셨습니까?
와.
제가 지난달에 당한 걸 어떻게 그렇게 정리를 잘해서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예.
말씀만 들어도 힐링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사기가 너무 일반화돼 있고 교육이 너무 안 돼 있다는 거죠. 예,
강의 현장에서 검사님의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들은 피해 경험이 있거나 어떤 그 피해 주변에서 경험이 있는 분들, 또 내지는 피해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좀 그래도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시네요.
예, 그렇죠. 예,
자, 이번 전통시장 사기 사건 15년을 제2금융권에서 일을 하면서 시장 상인들에게 두터운 신뢰를 얻은 사람입니다.
예,
그 사람이 이제 대부업체 대표가 됐고 고수익을 보장 사실 했고 몇 개월간을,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사기를 친 그런 상황이 됐는데, 참 합리적 의심을 이 상황에서 할 수만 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습니다만 그렇지 못한 사건이 돼버렸습니다.
예,
사기범들이 처음부터 어찌 보면 그들에게 있어서는 노력이랄까요? 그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인다고 할까요? 그 부분에 있어서 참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항상 의심을 해야 된다 말씀하셨는데 쉽지만은 않고요.
예. 그렇죠.
예. 어떻게 평상시에 좀 그런 사례를 좀 본인이 직접 적극적으로 좀 찾아봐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은 그 인간관계는 인간관계고 돈거래는 돈거래인데 이걸 분리를 해야 되는데 그걸 같이 이제 하고 그다음에 문제가 뭔가 계약서를 쓰자 뭐 이렇게 욕을 하게 되면은 또 사기범이 연기를 하죠.
예. 아. 예.
내가 너한테 그동안 몇십 년을 이렇게 잘 해줬는데 나를 못 믿어서 뭐 증거를 남기자고 이렇게 하느냐 막 화를 내고 막 이러거든요.
예. 예.
여기에 이제 무너지면 이제 사기범의 페이스에 이제 말리는 거지.
무조건 돈을 주고받을 때는 계약서를 써야죠.
그렇죠. 예. 꼭 계약서를 안 쓰더라도 요새처럼 휴대폰이 진짜 좋습니다.
예.
여기 뭐 녹음을 하다든지 아니면 뭐 옆에 사람한테 뭐 동영상을 촬영한다든지 뭐 하여튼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증거를 남길 것인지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저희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저희 수사기관도 좋고 또 그렇게 증거를 남겼다고 사기범이 알고 있으면 나중에 딴 소리를 못 하게 되죠.
예. 아. 예. 예. 보이스피싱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무조건 이 돈을 요구한다.
네.
그렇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의심부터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요.
그렇죠. 합리적인 의심.
예.
이게 상식적으로 사기꾼이 하는 말의 내용이 과연 상식에 타당한 것인지, 그리고 어느 그 내용이 좀 전문 분야인 경우는 뭐 인터넷을 검색한다든지 주위에 아는 사람한테 한번 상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검토를 하면은 좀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사기 피해를 당한 피해자가 고소를 해도 무혐의로 검찰에 송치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일반 이 지금 전통시장의 대부업체 사기 사건도 돈을 지금 돌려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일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통장에 잔액이 많지도 않은 것 같고 참 어떻게 방법이 없겠습니까? 이런 경우는?
글쎄, 일단 뭐 형사처벌하고 피해 구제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별개거든요.
그렇겠죠.
그래서 사기범이 뭐 돈이 없다면 좀 딱한 뭐 얘기지만은 피해 구제 받을 길이 없습니다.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그래서 또 얘기가 반복되지만 예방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처벌이 너무 미약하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예, 예. 처벌이 이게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사기범이 왜 계속 사기를 칠까?
예.
이건 한마디로 줄여서 얘기하면 사기는 남는 장사기 때문이다. 사기를 치면 대박이다 이거죠. 왜 그러냐 하면은 첫째 이제 고소 단계에서 보면은 그 설문을 쭉 돌렸는데 피해자들이 고소 10명이 고소를 당했다고 했을 때 21.6%만 고소를 합니다.
예, 예.
그러면 10명을 상대로 1억 원씩 사기를 쳤다 그러면 8억 원은 벌써 벌은 거죠. 그러니까 고소를 또 하게 되면 기소되는 게 20%가 조금 넘습니다.
예.
남은 2억도 무혐의 되는 게 한 80%가 되니까 이것도 남는 장사죠.
하하.
그다음에 재판 단계에서 보면은 지금 판사들이 판결 선고하기 전에 기준으로 삼는 양형 기준표가 있습니다.
예.
거기 보면은 사기 피해 금액이 1억 원 미만인 경우는 기본 형이 징역 6월 이상 1년 6월 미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겨우 그렇습니까?
예, 그거밖에 안 됩니다.
<laughs> 살고 나오면 된다.
너무너무 약하죠. 이런 나오면 되죠.
그러면 뭐 돈은 그러니까 어차피 뭐 돈은 다 빼돌려 놓은 상황이고 민사 판결, 승소 판결 받아도 휴지 조각에 불과하고 뭐 이런 상황이니까.
야. 예. 이 내용은 오늘 이 시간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요. 부장검사님을 한 번 더 모셔서 요 시리즈로 좀 사기의 유형이라든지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을 더 주의해야 되는지, 물론 합리적 의심 말씀하셨습니다만 이걸 좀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주지방검찰청의 임채원 부장검사와 함께했습니다. 월요일 아침에 인사드리죠. 함윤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KBS 58분 날씨.
아침 공기와 어제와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한낮에는 열기가 어제보다는 조금 주춤할 전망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강원도